쉽지 않습니다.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멋있다.
브라보.
음, 선배님 감사합니다.
최고야. 역시 우리 후배들.
아 진짜 두 분 무대 너무 너무 찢어버리신 거 아니에요?
아,
다행히 옷은 안 찢어졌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걸 원하실 수도 있는데 자 어쨌든 네 그, 어, 많이들 찔리시나 봐요. 네. 저희가 다음엔 뭔가 이런 뭔가 좀 파격적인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했고요. 아 정말 아 근데 원현우 씨 이 듀엣 비하인드 이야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 곡을 하게 되신 건지.
네. 아,
현우 씨,
아, 제가 그냥 어 제가 집이 원희 형이랑 가까워서 가끔 이렇게 같이 차를 타고 운동하곤 하는데 꼭 형이랑 노래해보고 싶은 게 있다 하면서 들려줬던 게 이 Immensità라는 노래인데요. 그거를 듣고 원희 형도 우리 꼭 기회가 생기면 이거를 같이 하자 이런 대화가 오고 갔었는데 어떻게 같이 해보니까 저랑 처음 듀엣 해보시
드디어
어
Dio che nella 2010, 2021년도에 아리아를 서로 부른 적이 있는데 봤습니까?
저도 그 영상 봤어요. 네.
아, 돈 까를로 오페라에 나오는 듀엣곡을 했었죠.
그거 이후로 처음 처음인데 정말 사실 현우랑 워낙 친했어서 정말 옛날에 학생 때, 아 지금도 학생이지만 <laughs> 진짜 그 같이 그 어디죠?
처음입니다.
우리 그 강릉 강릉 무슨 호텔에 놀러 가면서 이제 운전을 하면서 팬텀싱어 노래를 이렇게 틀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학생이잖아요.
연세대학교 100주년. 아.
팬텀싱어 아니었어 그때. 그래서 막 서로 막 막 좋은 노래들 막 리스트 해가지고 같이 부르고 막 혼자 이렇게
네, 누가 운전을 이렇게 하나요, 근데 혹시?
그냥 무조건 그
흔들리면서
묘하다.
엉덩이가 다른 자아가 있나 봐요.
아
아, 예.
아니 근데 어쨌든 그
네, 정말 예, 이, 이 말씀 이어하자면 차에서 팬텀싱어 노래를 막 틀어놓고 막 그때 불렀던 게 레퀴엠도 막, 막 서로 화음 맞춰가면서 부르고 Tornerò 이런 거 불렀었는데 우리가 아 As I close my eyes, close I come a dream 이 정도까지
한 소절 불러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정말 막 진짜 많은 노래들을 부르면서 우리 언젠가 한번 같이 하자 막 이랬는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서 어떻게 이렇게 좋은 기회로 좋은 노래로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현우 씨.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분의 선곡 비하인드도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선곡에 이 곡이 이렇게 딱 선곡이 된 혹시 그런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아, 그렇죠.
어... 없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저희도 계획이 있고, 어, 아까 이제,
오케이.
아 그거였다.
네, 뭐죠?
그러니까 원래 이 노래 아니면 성시경 선배님의 희재라는 희재.
네.
아, 한 소절 한 소절 해주세요, 한 소절.
나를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너무 좋다.
무엇도 해줄 수 없는 내 맘 앞에서 네
이야. 아, 형 다음 곡 들려주세요.
알겠습니다.
기다리시겠네요.
근데 이제 또 저희가 사중창 콘서트다 보니까 조금은 어쿠스틱한 사운드에 약간 조금은 귀를 쉬어가는 그런 타임 그리고 또 둘이 처음 듀엣을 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둘의 목소리가 좀 잘 들리는 곡을 찾다가 어, Shape of My Heart를 하게 됐는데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럼 누가 마틸다고 누가 레오예요? 그거 궁금했어요, 형.
저는 사실은 원래 계획은 뭐였냐면 승원이 모르게 연출팀에게 승원이에게 마틸다 옷을 좀 입혀달라.
음.
제가 레오 선글라스 끼고 나오겠다.
근데 안, 안 맞아요. 마틸다 옷이랑.
단발 가발과 그 그, 예, 그, 네, 그렇죠.
아니, 어, 초크 가 어,
초크. 그거를 좀 채워달라. 그리고 제가 이제 비니랑 이 동그란 선글라스를 끼고 나오겠다. 팡팡이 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바로 기각하시더라고요.
어,
무슨 소리 하냐면서.
기각. 아,
아쉽네요.
네. 어쨌든 그렇게 이제 목소리만 어, 이렇게 하게 됐는데 어땠습니까, 승원 씨? 저랑 처음 듀엣 했는데.
어, 저는 뭐, 저는 사실 지훈이 형이랑 어떤 노래를 해도 잘 맞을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음색이 비슷해요, 형.
그렇죠. 저도 가끔 구분이 안 돼요.
그렇죠.
네, 누구
저도 이렇게 합주 음원 같은 거 들어보면 근데 이게, 이게 여기서 형이야 나야? 이러면서 물어볼 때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있거든요.
맞아요.
있었죠.
그래서 어떤 곡을 하든지 간에 뭐 지훈이 형이랑 뭐든 음?
정말 비슷해요.
Anything else.
예, 근데
어, 오늘 컨셉이 혹시 뉴저 뉴
어.
뉴저지 3개월인가?
아,
1개월인가?
아니요 한 달 반이요.
1, 1개월 반이요. 예, 1개월 반이요.
저 뒤에서 보시면 정캔드 씨예요.
한 달 반이요.
네, 정캔드 씨고.
정캔들.
아, 근데 진짜 이제 이렇게 또 여러분들과 웃고 이렇게 떠들고 놀다 보니까 공연이 이제 거의 후반부로 이제 아쉬우시죠?
아쉽다.
내일 또 오세요. 내일 또 이제 더 재밌게 아니지. 항상 재밌게 어, 네, 할 테니까 내일도 또 와주시고 어, 다음 무대가 이제 준비물이 있습니다.
그쵸.
네. 또 안 보여드렸던 모습인 것 같아요.
아 어떡해.
네, 준비물 나와주세요.
아,
스탠딩 마이크입니다.
오.
네, 이걸 써보네요.
그니까요.
어, 다음에 들려드릴 곡과 조금 어, 연관이 있어가지고 한번 준비해봤는데 승원 씨
네.
다음 곡 뭐죠?
아, 다음 곡은요. 베리타에 이어 저에게 상징과 같은 곡이죠. 아이트로베의 끼
구이.
꾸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맞습니다. 예, 좀 약간 다른 편곡으로 준비해봤는데 어, 여러분 기- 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
사실 저희 리베란테 밴드가 연주를 진짜 잘하잖아요.
그렇죠.
진짜 이 곡에서 그 진수를 화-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아이돌 뱅쿠이 들려드리겠습니다.